간다. 요호.
우리 뒤에 있거든요.
그죠. 도망가세요.
뒤에 있거든요. 개피거든요.
님, 님,
어, 님, 님 저 죽어요. 어이구.
님.
어이구, 어이구. 어우, 뭔 일이야? 다 죽었어?
<laughs> 끝.
아, 끝난 거임?
끝.
오, 오, 나이스!
나이스.
와, 혼자 어그로 핑퐁 오지게 다 했다.
<laughs> 나이스. 죽여.
왼,
사운드. 죽어! <laughs> 넌 못 들어간다. 후후.
인도동장. 뭐하냐, 이 친구. 어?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아, 얘다. 일로 와. 이리 와. 이리 와.
오케이.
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
너는 못 들어간다.
똥똥똥장.
어?
어, 뭐야?
어, 산 넘어 피따길. 스치면 뒤져, 너. 어, 화려한 조명이 얘네를 감싸고 있어.
오십, 오십. 딴 데서 쏘거든요.
음, 뺐다 갈까?
빼기엔 너무 늦, 늦진 않았어.
어, 쉣.
아래 파갑.
너 뒤졌다. 오바야 뭐 신데루! 신데루!
잡았어.
오케이.
아직 하나 있음. 같이. 있음 살린다.
오케이.
살린다. 일로 안 와? 일로 왔음. 내가 왔음.
딱대! 안녕하세요, 선생님. 안녕, 친구야.
나이스.
즐겸성. 에이펙스 아카 두두 등장.
나도 줘 얘들아.
후후, 아파요. 와, 이거 뭐야, 얘. <laughs>
오셈 오셈. 자, 아들 난리났다. 여기 여기 여기.
음, 타임. 너무 맛있어. 너무 달아, 지금. 너무 만족해. 음, 사건이야?
어이구 아프겠다.
누가 트테를 스나라고 했는가? 이것은 유사, 유사 사건. 헐짜. 어, 이거 나 봤는데? 개쩌는데, 너. 이 새끼 너 멋진 새끼구나, 너.
엠리가 지림. 나도 보고 얘 나도 보고 님도 보고.
와, 얘 다, 다, 다 스나 끼고 있네, 얘네. 지린다.
안돼. 오이 쉣 존나 아파. 어우 쉣 너무 잘 맞추는데?
화려한 조명이 너희를 감쌀 거야. 애들한테 화려한 조명 감싸주러 갑니다.
얘 잘 쏘는데.
어이씨, 아픈디야. 어, 안녕하세요. 아, 누가 카톡해.
너 흙 뿌리면 맞니 친구야?
너무 아픈데요.
팔십 때려놈. 깬, 깨놈.
피매너, 피매너.
위에 위에 위에. 두 명 다 글로 감. 아, 마지막 렉 뭐야?
아호! 강하구만 이 녀석. 라스트.
감, 감, 감.
아, 결랑이 아직도 거기 있었어? 좀 오세요, 팀원 싸우면.
아, 멀리서 좀 재미 좀 보고 있었죠.
<laughs>
일 대 일임?
어, 일 대일.
아, 걱정하지 마, 걱정하지 마. 내가 이겨, 내가 이겨.
이러면은 스나 압수 당해야 돼. 붙는다. 오케이.
오, 한탄창. 아닌.
데미지가 좀 낮긴 해. 근데 소스로 쓸 거야.
오케이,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크 이십사 시 하러 가겠습니다. 아, 이번에 죽는다?
오케이.
그럼 사람 아니야.
그런 걸로. 백업 중 계단에
가는 중?
다 잡았어?
아니야, 있어, 있어, 있어.
다 잡았네.
거의 내려왔나? 애들 다? 아, 무슨 사 킬씩이나 하셨어 벌써?
어, 저기 있는 건 다 잡았으니까. 아래, 아래에 떨어진 건 내가 다 잡았음.
어휴, 어휴, 레전드구만.
한 명 빼고.
아주 그냥 레전드요.
차고 살렸네요.
확인. 가자! 가자! 어, 나 좀 끊김. 아닌가? 아, 안 돼! 어, 사운드. 어, 왼쪽에 사운드. 오케이. 하나 더 있지 않음? 이게 두 명 다 잡았음?
하나 더 저쪽일걸? 여기 있네. 갑바 깨놨어. 피일인데?
아씨, <laughs> 이밖에 안 맞아.
저 할탱인가 봐, 할탱. 내가 할탱이네.
아, 오케이. 아, 다 잡았네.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
어, 있다.
저 아래에서 아래에서 온다. 지하에서.
Yes! 어, 뭐야 이거? 너 안 죽었어? 아. 맞다. 레버넌트 패치된 걸 지금 알았네. 나이스. 아이고야, 회생인가 봐. 나이스.
죽도록 하렴.
아유. 나이스합니다요. 어, 딴 데, 딴 데 멀리서도 때리네. 저 궁 내 거임. 나 피점.
저 배터리 있음.
오케이. 어, 쉣! 어, 쉣! 아파요. 반대에서도 쏘네. 반대 건물에서도.
음, 저 잡으러 갈라고.
S방향. 오케이, 오케이. 옆에 있는 거. 됐어.
가까이 있나 본데 하나? 옆 건물 옆 건물.
예. 그러니까. 이거, 이거부터 잡으러 가자. 이거 왔어. 아, 여기 있네. 어우야. 어우야, 이거. 어우야, 반대쪽에서, 아우, 그냥 이거 뭐, 땅으로 써요. 뭐 세 팀 있나? 님, 님. 무슨 오는 소리 들리는, 들려.
이쪽. 어, 뒤에 왔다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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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이거 다시 빼야겠다 이거. 양각이다 이러면.
에, 빼야 돼, 빼야 돼. 그냥 빼.
나 죽어요. 나 회생 가능 일단.
에.
아, 나.
와, 존나 짜증나네. 양각.
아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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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새끼 이거. 아, 안 돼, 쌍놈 새끼. 에.
와, 그 양각 해봐야 진짜
멀리 튀어야 돼 이거. 늦었어 진짜.
짧다.
아이고 이거 올라가다 올라가다 이거 한 대 머리 땅. 오.
온다 근데.
와, 저기 다 모여 있는 것 같아.
음, 다 모여있음.
레전드네. 아이씨, 천딜도 못 간 것 같은데 이렇게 죽네. 아, 님 왜, 님 왜 햄록임? <laughs> 와중에 다운시켰어.
스카트가 없었어.
오, 이거 맞았나? 나이스. 야! 이게 사람입니까?
십 초면
와. 아, 딱딱이를 열심히 때리시.
Took out an enemy. I am taking fire. Giving my shield a recharge.
있는데요. 어? 오메. 아이고. 빡셌다.
갈 데가 없다, 야.
까비요.